오늘 FnGuide 홈페이지에 보시면 오늘의 급상승 검색어가 나오죠. 여기에 보면 이 구름 차트에서 가장 큰 단어가 화이자입니다. 화이자는 이슈가 되기 때문에 아마 FnGuide에서도 인기 검색어가 아닐까 싶은데요. 여기 보이시는 화이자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화이자를 누르시면 2011년 11월 10일 날 검색, 이 단어가 쓰여진 레포트들이 전부 검색이 되죠. 첫 번째 걸 한번 살펴볼까요? 한화투자증권의 김유혁 애널리스트 분이 쓰신 건데요. 대한항공 화이자 백신 90% 효과 확인, 대한항공 최대 수혜라는 내용으로 레포트가 써졌습니다. 화이자 백신 90% 효과 확인, 대한항공 최대 수혜, buy 레포트입니다. 화이자가 백신 중간 분석 결과 90% 이상의 효과가 입증이 됐다고 발표를 했고요. 승인이 이루어진다면 올해 안에 5천만 dose, 2011년에 13억 dose를 생산할 것으로 예상한다. 이렇게 썼습니다. 백신 수송이 개시되면 어떻게 인증받은 극소수 항공사의 수혜가 집중이 되고 대한항공을 매수 추천하였습니다. 자, 이런 내용이고요. 자세한 내용은 이제 복잡한 내용이니까 다음 레포트 한번 보실까요? 다음 레포트는 게임 체인저가 된 화이자의 코로나 백신 임상 결과라고 키움증권의 서상영 애널리스트가 쓰셨습니다. 여기에는 미 증시 변화 요인에 언택트 급증하는 거하고 언택트가 하락하는 내용으로 이렇게 썼습니다. 한번 쭉 읽어볼까요? 미국 증시는 대선 불확실성 완화 및 화이자와 바이오엔텍의 코로나 백신 임상 결과 발표로 상승을 했다. 특히 코로나 대유행에 타격을 받았던 항공, 레저 등이 급등을 했고요. 더 나아가 국채금리와 국제유가 급등에 따른 금융과 에너지 업종도 강세를 띄었다. 반면 언택트 수혜 종목들이 차지하는 차별화가 진행이 됐고요. 시간이 지나면서 매물 출회가 확산되면서 나스닥은 하락 전환됐다 라는 개괄적인 내용을 썼습니다. S&P 500 일중 차트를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그림으로 그려줬어요. 주요 ETF로 보시면 ETF 보시면 등락률이 원유 시추업체 ETF하고 코드가 XOP인데요. 이게 플러스 16.19%, 아마 이게 포인트겠죠. 그 다음에 에너지 섹터 18.9%, 그 다음에 소매업체 1.23% 뭐 이렇게 오르는 모습 볼 수 있고, ETF 종류로 별로는 대형 가치주가 플러스 4%, 중형 가치주가 또 플러스 4%, 소형 가치주가 플러스 6.99% 뭐 이렇게 올랐다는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한국 주식시장 전망에서 외국인의 행보를 주목하자. 유럽 지표가 개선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세 번째 KB증권의 뉴스 읽기. 이건 뉴스 읽기니까 요약에 관련된 내용 같아요. 아까 말씀드렸던 시장에 관한 화이자에 관한 내용이고요. 메리츠증권의 김지아 애널리스트가 제약 화이자 COVID-19 백신 3상 첫 번째 중간 분석 결과 성공이라는 내용으로 리포트를 한 장짜리를 쓰셨습니다. 한 장짜리는 스킵하고 그 다음에 두 장짜리 하이투자증권의 박상현 애널리스트 쓰신 코로나19 백신 개발 막바지 단계 도달 이라는 내용으로 대동소이한 내용으로 리포트를 썼습니다. 케이프증권 것도 한번 볼까요? 이거 다 한 페이지짜리인데 그럼 5페이지짜리 화이자, 이거는 하나금융투자에서 나온 기업 분석 리포트네요. 코드는 PFE.us고요. 뉴 화이자로 가는 과도기, 종목적인 입장에서 썼네요. 거래소는 뉴욕이고 산업분류는 건강관리, 주요 영업은 제약 이렇게 써져 있고 시가총액은 211.1로 돼 있는데 이게 단위가 10억 US 달러예요. 화이자는 2019년 연간으로 매출액이 약 518억 달러, 희석 기준 주당 순이익이 2.95달러를 기록하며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Topline 감소의 주요 원인은 작년 7월 consumer healthcare 부분의 분사가 완료되면서 4분기 해당 부분 매출이 미반영되었고, 두 번째로 작년 말 당뇨병성 신경통 치료제 리리카 generic 출시 여파로 해당 제품의 연간 매출액이 33% 하락한 데 있습니다. 이래서 이제 뭐 topline이 조금 슬로우했다 이런 얘기인 것 같고요. 컨센서스에 부합하는 실적에도 불구하고 올해는 작년 89억 달러 규모에 이르렀던 자사주 매입을 시행하지 않고 해당 재원을 연구개발비로 사용할 것이라고 밝히면서 해당 당일 주가는 5% 하락 마감했다 라고 되어 있네요. 어제 화이자는 빠졌나 보죠. 우리 시장은 전체적으로 반응이 좋았는데 뉴 화이자는 순항 중이다 라는 내용이고, 그 다음에 2020년 guidance를 485억 달러에서 505억 달러로 리리카 매출 감소 여파에 올해 대비 약 4.3%가량 감소할 것으로 보인다고 썼습니다.
판관비가 140억 달러에서 10%가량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고 조정 EPS 가이던스는 전년 대비 2.7%가량 감소한 2.87달러로 제시를 했습니다. 뒤에는 연간 실적 요약이 좀 붙어 있는데요. 이거 아마 핸드폰이나 작은 화면에서는 보이시지 않으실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런 내용들이 대략의 2020년도 연간 가이던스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1월 30일 날 이게 이제 올해 1월 30일이었으니까 방금 읽어드린 레포트는 상당히 오래전 뉴 화이자로 가는 과도기였었다는 내용이었죠. 이거는 오늘 나온 게 아니고 2020년 1월 30일 날 나왔던 내용입니다. 오늘 나온 내용은 화이자에 관해서는 3개, 뉴스와 관련된 KB증권과 키움증권과 하나증권의 레포트가 다였고, 어제 메리츠증권에서 분석 결과 성공됐다는 내용이 아마 밤중에 나왔던 것 같아요. 이렇게 네 가지가 오늘 FnGuide에서 검색이 많이 됐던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이제 다시 홈페이지에 대문으로 가보시면 백신과 화이자가 이제 가장 큰 그림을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강원랜드나 CGV, 해성DS, 인티 이런 것들이 주요 검색어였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검색어 위주나 혹은 시장 이슈가 될 만한 것들을 간혹 전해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